한 달에 한두 번은 꼭 가게 되는 미국 코스트코 장보기 날인데요. 들어가자마자 디즈니랜드 할인권이 보이더라고요. 요즘 티켓값 너무 올랐잖아요. 그래서 잠깐 혹했지만 그 돈이면 차라리. 오, 와인 행사 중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A2G, 소코블라소, 월라멧 밸리 와인들 좋은 가격에 get했어요. 이 레드 오렌지 진짜 맛있더라고요. 복숭아는 11.99불이나 했는데 맛은 별로더라고요. 오이는 세일하면 무조건 사줘야죠. 샐러드용 야채도 하나 챙기고요. 빼놓으면 섭섭한 코스트코 삼겹살, 그리고 소고기도 이미 담겨 있고요. 닭가슴살도 하나. 고기는 종류별로 쓰는 데가 다르잖아요. 오, 탄산수 오늘 사려고 했는데 세일 중이에요. 새로 나온 맛인 것 같은데요. 비싸진 계란도 하나 담아주고요. 토핑이나 물에 타먹기 좋은 말돈 소금 하나도 샀어요. 계산 줄 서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뭐 담았나 장바구니 구경하게 되더라고요. 집 가기 전에 간단하게 샌드위치랑 핫도그 세트로 저녁도 해결하고요. 제 옷이랑 똑같은 차가 있네요. 차도 밥 먹여주면 오늘 쇼핑 끝! 코스트코는 일단 나오면